이게 오토머신이고 이게 수동머신인데 이거는 점을 이렇게 찍어서 안에서 색소가 머무르기 때문에 이 숙련되지 못하면은 퍼지거든요. 확. 내 손에 의지하기 때문에 깊게 찍힐 수도 있고 또 약하게 찍힐 수도 있어요. 얕게 찍힌 점은 제대로 남지 않게 되고 깊게 찍힌 점은 또 너무 깊게 들어가서 이게 퍼질 가능성이 큰 거죠. 근데 보시면은 오토머신 같은 경우에는 이 톤이 일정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 오토 머신은 되게 깔끔하지 못할 거다, 결과물이 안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게 깔끔하고 정확하게 잘 나오거든요. 수동 머신이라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고 또 오토 머신이라고 해서 또 굉장히 좋은 것만 아니거든요. 그래서 결국에는 그 시술자의 숙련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